샬롬, 반갑습니다. 오늘 참 잘 오셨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산다는 것은 끝없는 물음표이며 느낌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셔샤 오옌의 멋지게 내 인생을 사는 법이라는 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그러나라는 핑계거리를 만들지 말라. 항상 불편 불만만 늘어놓는 사람들은 그러나라는 말로 지금 당장 행동하지 않아도 될 만한 온갖 이유를 만들어냅니다. 따라서 그들은 영원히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둘째, 게으름은 자기 부정에서 시작됩니다. 게으른 사람은 스스로 어떤 노력이나 도전도 하지 않고 인생을 의미 없이 흘려보냅니다. 그러나 성공한 사람은 게으름뱅이 인생을 낭비하도록 내버려 두지 않고 끊임없이 자신을 각성시킵니다. 성공은 부지런하고 성실한 사람만이 누릴 수 있습니다. 이 짧은 인생 안에서 게으름은 자살 행위와 다를 바 없습니다. 셋째, 열등감이 심한 사람은 쉽게 자포자기합니다. 실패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아무것도 시도하지 못합니다. 열등감에 빠진 사람은 자신을 하찮은 인간이라 생각하고 자신의 능력을 무시하고 의심합니다. 넷째, 좋은 습관은 성공을 만들지만 나쁜 습관은 인생을 망칩니다. 셰익스피어는 습관은 가장 훌륭한 하인이 되지 못하면 가장 악덕한 주인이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다섯째, 감정의 노예가 되지 말고 내 감정의 주인이 되십시오. 시편 백칠 편 구 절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심이로다. 아멘. 시편 삼십사 편 사 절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내게 응답하시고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아멘.